어? 뭐야 저거? 어? 뭐야 저게? 어? 뭐야 저게? 어? 뭐야 저게? 아이 무서워라. <목소리> 야! 야! 살려줘! <목소리> 야 여기에도 있어? 왜 이리 많아 여기? 이 씹새끼들. <목소리> 아나좀날 잡으려고 나를 세구면 망해 이거. 살려줘요! 살려줘요! <목소리> 왜인한테살렸어 <laughs> <laughs> <오후을> 씨발. <시발>. 이층에두 <laughs> 명이나 있어. 아, <laughs> <laughs> 어, 탈출했다. <laughs> 아, 무서웠네. 탈출한 거 2층 존나 많을 지금. 두 명이나 있어 아, 소름 끼쳤네 진짜. 아, 뭐야, 씨발. 아가 <laughs>